와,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환상의 날개. 안녕하세요, 비누TV 국장 비누입니다. 또 여러분들이 또 많이 또 이렇게 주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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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텐츠를 되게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 여러분들 위해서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주작 컨텐츠. 예. 오늘은 오늘은 조금 달라요. 오늘은 조금 예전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top 사 바로 설치형 트랩입니다. 설치형 트랩이 나오지 않을까 어, 의심해볼 만합니다. 이렇게 예, 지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클래시 오브 클랜에서는 지뢰가 있는데 클래시 로얄에서는 아직 설치형 함정이 아직 나오지 않았다는 거, 예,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비누 주작의 신에서는 약간 약간 주작의 신이기는 하지만 약간 예언 들어갑니다. 예언. 테드신의 예언이 클래시 로얄에 이제 폭탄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폭탄 모양은 대충 요런 모양으로 요렇게 나오지 않을까. 그 그냥 갖다만 놨는데도 진짜 리얼해. 와, 그냥 갖다만 놨는데. 어, 이거는 오늘 뭐, <laughs> 아, 오늘 이거 손 댈 필요도 없겠는데. 그냥 살짝 이렇게 놓, 이렇게 놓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대박? <laughs> 아, 그냥 갖다만 놨는데 왜 이렇게 이질감 없을까요? 그래도 예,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주작의 신이 아니죠. 그냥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냥 여기서 끌어오기만 하면 그냥 땡인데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제 진짜 리얼하게 좀 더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누, 너무 뻔히 보이잖아요. 이렇게 이거 바로 앞에 다트고블린 뛰어오는데 이거 딱 밟고, 아, 밟겠어? 그냥 이렇게 해갖고 부수겠지. 하지만 이제 이거를 좀 더 리얼하게 하기 위해서 좀 더 저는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해요. 투명하게. 그러니까 내 눈에만 보이는 거야 이게. 내 눈에만 보이고 상대방한테 보이지 않는 카드. 좀 더 키울까? 좀 더 키울까? 좀 더 키우면 좀 리얼하나요? 약간 외국에서 나온 것처럼 색깔도 약간 레이어 스타일, 레이어 스타일. 예전에는 그냥 예, 그냥 주작 주작만 했다면은 요번에는 좀 더 그럴싸하게 더 주작을 해봅시다 우리. 뭔가 해외 레딧 같은 데나 그런 데에서 나온 것처럼. 밤이 이게 맞지? 스펠이. 이렇게 하고 화살표, 화살표. 우리 화살표 넣어야지. 뭔가 해외 레딧에서 되게 되게 올라온 것 같지 않아요? 해외 레딧에서 나온 것 같죠? 진짜. <laughs> New card, mine? 좀 그럴듯하지 않아요? 아, 벌써 그럴듯해. 이거 아니 이거 채도나 그런 것도 주지도 않았는데. 잠깐만, 그림자를 넣을까? 그리고 역시 이것도 더한 다음에 여기서 좀 지워야지 리얼해집니다. 좀. 그죠? 이래야 진짜 그림자 같지. 좋아. 어우, 리얼하다. 야, 역시 내가 만들었어도 진짜 난 대단해. 업데이트 유출. <laughs> 업데이트 유출은 아니고 그냥 비누의 주작입니다. 주작. 여러분 속지 마세요. 아, 그래. 공중을 막을 수 있는 공중마인 어때요? 공중마인. 자, 이번에는 예, 공중 유닛을 막을 수 있는 예, 에어마인입니다. 에어마인. 에어마인. 지금 오른쪽에 미니언 패거리가 지금 막 들어오고 있잖아요. 여러분 지금 보이시죠? 미니언 패거리가 어우, 어우, 매우 화가 나 있어. 하지만 여기에 만약에 우리가 지뢰를 깔아놨더라면 <laughs> 이것도 역시 약간 옅게해서 상대방이 보이지 않는다는 컨셉. 아, 또 하나 나왔네요. 아, 근데 너무 크다 이거는 좀. 아, 근데 확실히 아까랑 비교했을 때 요게 너무 잘 나와가지고 요거는 조금 약간 가짜 같아. 그죠? 약간 티나 이거는. 이게 밑에 바닥이 약간 그림자가 어설퍼서 그런 것 같아요. 클래시 오브 클랜 그림자랑 클래시로얄 그림자랑 퀄리티 차이가 좀 많다 보니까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조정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리얼하게 합시다. 리얼하게. 여러분 리얼하게 해야죠. 그죠? 그래야 여러분 친구들이 속을 거 아니에요. 이미 이미 비누TV 다 보고 있어서 소, 애들이 속지를 않아요. 아이고, 여러분 빨리 보고 나서 여러분이 먼저 속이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좀 더 리얼하죠. 예. 뭔가 그림자가 타워에 가려진 느낌. 그리고 landmine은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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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약간 이런 식으로. 요건 좀 리얼하다. 요건 좀 리얼하게 됐다. 아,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이것도 이것도 똑같이 빨간색에 좀 더 좀 약간 어설퍼 보이게끔, 약간 어설퍼 보여야 사람들이 믿습니다. New card air mine 이런 식으로. 아이고, 어때요? 리얼하죠? 레, new, new card landmine, new card air mine. 와, 완벽 완벽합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해요. 그죠? 아주 훌륭하죠? 아주 훌륭해. 이거 저장 저장 이거 저장 바로. 아무튼 오늘 비누의 주작의 신, 여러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되게 리얼하게 저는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보면은 참 훌륭하다. 아, 이 정도면 정말 훌륭하게 잘 만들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을 사람을 낚는 업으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비누의 주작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른 주작으로 날아오르라 주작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비누티비.